플레이보이.
득점해줘, 득점해줘. 시티 갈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야, 그거 우리 보고 하란다, 아이가.
돌아! 해라!
아우, 귀 아파.
야, 끝까지 내줘. 야, 한 명한테 안 돼. 나오면 재미없다.
어?
Go go. Nice.
그래.
춥다야.
야. 씨발, 저 슈팅 아이가?
개세다. 재현이 형은 꿀벌에서도 놀림 당하고 여기서도 놀림 당하고.
내려오지 마.
어, 좋다. 아, 좋다.
어이. 한 번 더.
그래.
아, 까비. 야, 아니다. 아니다, 해보라, 해보라, 해보라. 안 다치게. 아, 내가 할게요.
아, 까비.
용재야, 위에서 확실하게 잡아줘. 확실하게.
잠깐 섬세하게.
Thank you, thank you. 섬세하지 못했다.
책임, 책임. 어우.
그래.
좋다.
완전 반대 있다.
좋다. 좋다, 좋다. 잠깐만, 놓치면 안 돼. 가야 돼, 한 명 가야 돼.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안 돼, 안 돼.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안 돼.
지가 죽어뿌라 공 줘놓고. 까비. 아, 하자. Good, good.
없다, 없다.
간다.
파울, 파울.
와, 동이 좋다.
어이.
어우.
이러면 안 되잖아. 형.
지근이 형이 오늘 많이 미약했겠네.
아, 구패.
와, 와, 마무리, 마무리.
형. 믿어줘.
저 왜 하는데?
어?
저거 뭐.
형.
미치겠다, 저 형님. 아, 아, nice.
키퍼 좋다. 아, 들어갔어?
VR, VR. 아, 재건 좋아.
그것만 해.
재건 좋아, 재건 좋아.
아, 재근이 형.
다시 위에서 압박해줘, 압박해줘. 재건 압박해줘. 좋아! <laughs> 아, 죽인다, 좋다!
좋아. 맛있다 이거.
해라!
그만해라. 이제 그만해라.
와, 좋아.
아, 쏘리. 야, 나. 못 뺐는데. 내가 좋다.
뒤에 돈다.
아.
인철,
내가.
같이. 우리 여기 반대 사이드는 없나?
야야야. 됨. 나 됨. 나 됨.
지금.
나온나? 어우. 안돼. 나오자. 열어.
어휴, 어휴.
해줘.
와, 열정 치기네. 열정 지긴다.
알람하고. 어, 고고고고.
열정골이다, 열정골.
내가. 어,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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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반대도 있다. 조지랄.
뒤에 하나 있어.
소녀처럼 하노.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아, 성균 좋아. 앉아있어. 무릎 어렵다.
그렇지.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해야 돼. 연애 연애.
오.
보사라 보사라 보사라.
오케이. 애무다.
가가. 콜 콜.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예. 저기 그들만의 리그 장난 아니야. 저기 지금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박았나?
어디?
왜?
그런 거라서.
이거 왜 누워있는데?
차고 왔어요.
어? 아, 미안하다.
아, 꺾였어요? 아, 교체 있어요 혹시?
네. 예, 제 한 명 있습니다. 제가 괜찮지?
아이고.
어떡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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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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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괜찮아?
나 지금 형이 괜찮나? 어? 형이 괜찮나?
어, 들어왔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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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형 미안해.
아이구야! 아, 까비! 와, 순간 스피드 존나 빠르긴 하다.
너무 귀엽지 않나?
아, 사이드 사이드. 아, 킵 좋다.
뭐라 따라가죠. 오, 뭐야?
와.
아씨. 아,
빡 뛰고 5분 남았다. 빡 뛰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 올려가 올려가.
아이.
내가 왔다.
제가 정신 차려.
아, 소리.
제가 앞에 앞에.
영자 좋은데? 빨리 가자. 빨리 오신다.
어휴, 굿슈.
소리. 땅골로 안 간다.
위에서 위에서.
쫓아가자.
지켜도 돼. 아, 왜? 와 그라노?
붙어줘, 붙어줘.
뛸래? 동이 뛸래?
저 신발 빨리 신었어.
내 앞에 해야 되나?
나가 나가.
어. 이거 좀.
아, 얼마 안 남았다. 4분.
여기다. 아, 내가 죽겠다.
지켜. 잠깐만. 나왔다, 나왔다.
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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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만들어 보자.
한 개 하자, 한 개.
수비가 안 맞네.
지금 왜 다 됐는데 200분. 너무 가야
마지막
아니 진짜 제대로 좀 해줘.
고관절?
야, 교체 되는 사람.
없어요 형님. 저 돼요.
어?
있어요 형님. 형님요?
어, 내가.
아우 몸이야.
재미없어 하는 것 같은데.
어?
재미없어 하는 것 같은데.
3분, 3분. 나 니 앉아, 니 앉아.
괜찮아 빨리.
오케이. 바로! 아, 바로.
오케이.
너무 해봐. 뺏김 역습인데.
공만 보지 말고. 다 사람.
밑에 밑에 영재.
나이스 영구.
아 씨발 쏘리.
야, 이 새끼야.
너무 좋은데? 오, 이제 괜찮다. 괜찮나? 마음, 마음.
마음 안 좋죠.
아, 괜찮나.
영재 사이.
안 뛰네.
다시 들어갈까? 몇 분 남았어?
몇 분 남았어요? 한 2분 남았나?
2분.
준호.
2분.
쏘리, 쏘리.
나 왜? 나 뛰지도 않았는데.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디? 야야야, 괜찮다. 얼마 남았네. 1분.
1분 30초 정도.
1분 맞춰 가자.
끝까지 해줘. 끝까지.
확실히 성호가 준비해 있으니까 빡빡하다 맞지? 아 나이스.
막골 하시죠.
골든골 할까요?
오늘 한 500칼로리 빠지겠는데.
아, 씨야.
우. 밑에 밑에 둘 밑에 둘.
앞에 롱 쭉. 사이드 쭉. 키퍼 용.
저 위에다 위에다.
키퍼 오케이.
안 가도 돼.
괜찮아요 형님. 다시 하면 돼요.
어이.
키퍼 식이네 진짜.
쟤 근데 주전 키퍼 아닌데. 쟤 잘했네.
아 까비.
근데 호윤이 형님 진짜 잘해. 아니 호윤이 형은 배웠잖아.
사람 사람.
아이고 괜찮다. 좀 떨어져주고.
아, 성규 좋다.
어이 좋아.
아우 아우 까비.
좋아 좋아 성윤이 형 나이스.
마지막 골 넣는 사람이 이기는 거.
마지막 한 개, 한 개.
제드디. 아 좋은데.
아, 성규 소리. 아, 성규. 성규 좌측 뛴다. 돈다. 내가 할게.
어쩌가야 돼?
그리고
팀이 있다 생각해.
가줘 가줘. 아 지금 좋아.
가자, 잘한다. 야, 야. 아, 나이스. 아, good, good. 우리 팀이 용해, 임마.
우와.
와.
우와, 씨.
이야! 죽인다.
찐다. 개빠르네.
와 존나 빠르다. 채무 나와야 돼.
하이.
어유.
와, 나이스.
우와.
자, 와요. 야, 동자, 동자. 아, 저도 급하다. 해봐, 해봐, 해봐. 친다, 친다. 오, 승우 혼자다.
전부 다 배터리 다 된 것 같은데.
가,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가.
가야 돼 가야 돼. 그것만. 한 명 가야 돼 한 명 가야 돼 채무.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